이렇게 시세를 조정하는 기대감을 주는 애들이 누굽니까? 유튜브만 검색을 해도 이런 식으로 뭐 펩트론, 트릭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반등은 이때 확실합니다. 이 점쟁이입니까, 여러분들? 점쟁이에요? 어떻게 미래를 알고 있어요? 그죠? 일라이릴리 오히려 큰 그림, 악재 없다, 숨겨진 호재. 의사예요? 약사예요? 이렇게 찍는 사람들이 이거를 확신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난신적자 바이오 제약을 떠나서 누군가 부추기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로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죠. 자, 본장 시작 전 하한가 직행 최대한 빨리 시청하세요. 뭐 이런 거 보면은 답 없습니다. 일라이릴리 배신 뭐예요 이게? 결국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소중한 정보를 주는 것처럼 포장을 하지만 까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죠? 어제 제가 유라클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더니 유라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검색하면은 이렇게 썸네일 나오는 것들은 전부 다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뽐뿌 넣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떴다방에 가서 어떤 땅이 많이 오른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한테 덥석덥석 여러분들이 돈을 주고 비싼 돈에 사면은 결국 이 땅 주인들은 여러분들만 남아있는 거고, 이렇게 떴다방 하는 애들은 사라져도 아무 상관없죠. 왜냐? 얘들은 이 땅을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은 똥을 갖다가 금값 주고 샀는데 나중에 이 금값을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팔려고 하니까 똥이라서 아무도 안 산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마치 안산의 거북섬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 인생은 나락을 가는 겁니다.